이천이십삼 년식 링컨 노틸러스가 신차패키지 시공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링컨 노틸러스는 링컨에서 생산하는 중형 럭셔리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입니다. 노틸러스는 이천십구 년 모델에 처음 도입되었으며 링컨의 라인업에서 링컨 엠케이엑스를 대체했습니다. 그럼 링컨 노틸러스가 진행한 시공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차 필수템 하면 바로 블랙박스죠. 노틸러스의 파인뷰 지엑스 파이브 블랙박스를 장착했습니다. 블랙박스는 차량에 설치되어 충돌 또는 기타 사건 발생 전후의 차량 작동 및 운전자의 행동에 대한 정보를 기록하는 장치입니다. 사고에 휘말린 경우 블랙박스에 기록된 데이터를 이용해 사고 원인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록된 데이터를 통해 안전기능, 오작동 등 차량의 문제를 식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신차 출고 시 꼭 설치해주는 것이 좋아요. 블랙박스를 설치하실 경우 보조 배터리도 함께 설치하시는 것이 좋아요. 블랙박스는 상시 작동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있어야 상시 녹화가 가능하답니다. 차량 도어 커버는 차체에 손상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효율적인 용품입니다. 도어 커버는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됩니다. 손상 위험을 완전히 제거하며 동시에 차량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링컨 블랙라벨 각인까지 새겨져 있어 링컨임을 강조하지요. 자동차 피피에프는 긁힘, 색바램 및 기타 유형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자동차에 도장된 표면에 부착하는 얇고 내구성 강한 필름입니다. 피피에프는 투명하고 사실상 보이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자동차 외관에 변화를 주지 않아 신차 모습 그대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페인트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여 재판매 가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차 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피피에프가 필수예요. 링컨 하면 바로 엠블럼이죠. 엠블럼에 링컨 스타 시공을 진행하시면 링컨의 멋을 더욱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링컨 차량이라는 사실을 더욱 부각시켜주기에도 최고랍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주 영롱하고 고급스러워요. 링컨의 멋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썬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블랙스토어에서는 존슨 썬팅 필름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존슨 썬팅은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고 완벽한 자외선 차단과 오랜 시간 변색되지 않으며 내구성이 뛰어난 필름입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미국 현지에서 생산되며 미국 피부암 재단으로부터 인증을 받은 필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엑스알 등급으로 시공을 진행하시는데요. 엑스알 등급은 존슨 썬팅에서 프리미엄급 필름지예요. 영상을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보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피부 보호를 위해서는 썬팅이 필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노틸러스 신차 패키지가 완료되었는데요. 신차를 출고하신 분들은 블랙스토어에서 신차 패키지 시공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신차 용품의 모든 것 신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